자, 기술을 왜 배우냐? 기술을 배우는 이유가 있습니다. 이 옷은 다행히 이제 시장표예요. 자, 폴리 내가 보기에는 한 뭐 50에 네온이나 뭐 이런 게 섞인 것 같아요. 이옥조 염색을 한 의류로 보입니다. 자, 이게 예를 들어서 명품이라고 생각했을 때요. 자, 보세요. 변색됐잖아요, 이렇게. 앞에 내가 찍어놔서 보여줬던 영상은 제가 작업을 한 후의 사진입니다. 한쪽만 내가 작업을 했거든요. 자, 이게 만약에 명품 의류라고 합시다. 명품 의류. 자, 고객들에게 이렇게 조색을 해서 주면 뭐 20만원, 30만원 받을 수 있잖아요. 그냥 세탁해서 이것처럼 이렇게 나가는 것보다. 안 그렇겠어요? 이것처럼 이렇게 색깔을 이쁘게 작업해서 나가면 고객들한테 추가 요금을 받을 수 있고, 또한 내가 세탁을 했는데 문제가 생겼을 때 이렇게 작업을 해서 주면 빠져나갈 수 있는 구멍도 생기고, 기술은 그래서 배우는 겁니다, 여러분들. 남이 하지 않는 기술, 부가가치를 올릴 수 있는 기술. 이미 우리는 크린토피아에 졌습니다. 그럼 크린토피아가 하지 않는 것들, 귀찮아서 안 하는 것들, 이러한 것을 우리가 제대로 할 줄 알아야 내 노후가 연장되는 겁니다. 그래서 기술은 배운다는 거. 어디서? 세탁 나눔방에서, 이번 교육에서 꼭 받아보십시오. 이번 교육이요. 회원 여러분들, 10년, 30년, 100년 가도 풀리지 않았던 것들이 술술술술 풀립니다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